서울 패션위크의 화려한 무대와 함께 가수 박지현은 부산에서 열린 콘서트로 또 다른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공연은 그의 오랜 음악 여정을 기념하는 자리로 팬들과의 깊은 소통과 특별한 순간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23일과 24일 KBS 부산 본사에서 열린 콘서트는 두 날 동안 수많은 팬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박지현의 부산 콘서트는 그에게 단순한 공연을 넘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그동안 팬들에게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무대를 펼치며 그의 열정과 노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특히 특별한 순간들이 가득했는데 박지현은 자신의 대표곡들을 새로운 편곡으로 엮어 한 무대에서 연달아 선보였습니다. 이는 오랜 팬들에게는 특별한 추억을, 새로운 팬들에게는 그의 음악 세계를 깊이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저에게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들이 저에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금 느끼게 되었어요. 박지현은 무대에서 감정이 북받쳐 흐르는 눈물을 보이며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 가장 눈길을 끈 것은 박지현의 특별한 마이크였습니다. 그는 화이트 컬러의 메탈릭 마이크를 선택했는데 이는 단순한 음향 장비가 아니라 그가 이번 공연을 위해 고심 끝에 준비한 특별한 아이템이었습니다. 이 마이크는 약 4,500개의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이 장식되어 있었고 무대 위에서 반짝이며 박지현의 목소리와 함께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이 마이크는 제 음악적 열정을 표현하는 도구입니다. 무대에서 빛나는 이 마이크를 통해 제 음악이 더욱 특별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박지현은 이 마이크가 가진 의미를 설명하며 그의 음악과 팬들 사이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강조했습니다. 박지현은 공연 중간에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하며 그가 얼마나 팬들을 소중히 여기는지를 표현했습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해요. 그의 진솔한 발언에 팬들은 뜨거운 환호로 화답하며 그와 함께한 이 특별한 순간을 즐겼습니다. 특히 박지현은 팬들을 위해 특별한 깜짝 선물로 믹스곡을 준비했습니다. 이는 그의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는 기회였으며 팬들은 그의 노력과 헌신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하는 하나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박지현의 말처럼 그의 공연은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부산 콘서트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자리가 아니라 박지현과 팬들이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콘서트를 끝낸 후 이 순간이 영원히 기억에 남을 것 같다 며 서로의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과 함께한 이 소중한 기억들은 그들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또한 박지현은 콘서트가 끝난 후에도 팬들과 소통하며 사진을 찍거나 사인을 해주는 등 팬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와의 소중한 인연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이번 부산 콘서트를 통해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다른 출발점을 찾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를 넘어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더 나아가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에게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의 말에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박지현은 최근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넓히기 위해 여러 장르의 곡들을 시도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악은 저에게 있어 감정을 표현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음악을 통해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어요. 그의 이러한 다짐은 팬들에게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부산 콘서트를 마친 후 박지현은 공연에 대한 감동의 여운을 느끼며 이 순간이 제 음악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다 고 밝혔습니다. 팬들과의 특별한 추억을 간직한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처럼 박지현의 부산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는 매 무대마다 최선을 다해왔으며 이러한 그의 노력은 팬들에게 진심으로 전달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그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함께하는 감동적인 순간들을 이어가며 그들 사이의 소중한 인연을 더욱 깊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의 다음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 함께 걸어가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그가 얼마나 성실하고 열정적인 사람인지를 알게 되며 앞으로 그와 함께할 수 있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간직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메탈릭 화이트 마이크는 단순한 공연 장비를 넘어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개성을 표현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그의 무대에서 그가 전하는 감정의 깊이를 더욱 부각시키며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의 마이크는 박지현이 전하는 사랑과 감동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매개체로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를 통해 제 마음을 담아 여러분에게 노래하고 싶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열정과 사랑을 느껴주셨으면 좋겠어요. 박지현의 진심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은 그의 메탈릭 화이트 마이크와 함께 무대에서 더욱 많은 이야기를 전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의 여정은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가 서로의 꿈을 응원하는 특별한 관계로 이어질 것입니다. 박지현의 공연은 팬들에게 오래 기억될 만한 특별한 시간으로 남을 것이며 그가 전하는 감정의 깊이는 항상 팬들에게 다가갈 것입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음악을 통해 그의 열정과 진정성을 느끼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부산 콘서트를 통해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다양한 문화적 영역에서 새로운 기준을 설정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과 패션, 그리고 예술적 표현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펼쳐질지 많은 이들이 그를 주목하고 응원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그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만들어갈 감동적인 순간들과 팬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통해 음악의 새로운 길을 탐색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부산 콘서트는 그가 어떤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부풀게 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여정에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부산 콘서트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팬들과의 즉흥적인 소통이었습니다. 공연 중간에 그는 팬들에게 여러분이 저를 어떻게 지지해주셨는지 알고 있어요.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과의 간격을 좁혔습니다. 이어 그는 자신의 첫 번째 팬미팅에서의 기억을 떠올리며 그때 제가 처음으로 무대에 섰던 날이 생각납니다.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해주시는 것이 정말 믿기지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순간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들은 박지현에게 더욱 가까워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공연이 진행되는 동안 박지현은 무대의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무대 중앙에 앉아 팬들에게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곡 중 하나를 불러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곡은 그의 새로운 앨범에 수록될 예정인 곡으로 팬들에게는 사전에 공개되지 않았던 신곡이었습니다. 이 곡은 여러분에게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이 곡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며 박지현은 감정이 담긴 목소리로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그는 여러분의 반응이 너무 좋네요. 이 곡이 여러분에게도 감동이 되길 바래요. 라며 팬들의 호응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열렬한 박수와 함께 환호성을 질렀고 박지현은 다시 한번 그들의 사랑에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박지현이 사용한 메탈릭 화이트 마이크는 단순한 장비가 아닌 그의 음악적 여정과 연결된 특별한 물건이었습니다. 그가 이 마이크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는 아버지와의 특별한 기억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항상 하얀 장미를 좋아하셨고 박지현은 그 장미를 통해 아버지의 순수한 사랑과 지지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번 콘서트를 위해 이 마이크를 선택하며 아버지를 기리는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 마이크는 제 음악적 정체성과 연결된 부분이 큽니다. 아버지께서 좋아하셨던 하얀 장미처럼 제 음악도 여러분에게 순수한 감정을 전달하고 싶어요.
그의 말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공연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예기치 못한 특별 게스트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박지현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 가수인 김호중이었습니다. 김호중은 무대에 올라 박지현과 함께 듀엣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목소리를 조화롭게 어우러지게 하며 공연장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완벽한 호흡에 감동하며 함께 노래를 부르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무대는 제가 진심으로 꿈꾸던 순간입니다. 함께 해준 호중이에게도 정말 감사해요. 박지현은 공연 후 소감을 전하며 그간의 추억을 회상했습니다. 부산 콘서트를 마친 후 박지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특별한 팬미팅을 마련했습니다. 콘서트 후에는 팬들과 함께 간단한 다과를 나누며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이번 공연이 여러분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었는지를 알고 싶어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라며 진정한 소통을 원했습니다. 팬들은 자신의 경험담과 박지현의 음악이 어떻게 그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야기하며 박지현과의 특별한 순간을 나누었습니다. 이런 친근한 분위기 속에서 박지현은 팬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그들의 소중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음악을 만들어가고 싶어요. 그의 진심 어린 말에 팬들은 뜨거운 응원을 보내며 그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하다고 표현했습니다. 부산 콘서트를 마친 후 박지현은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로 새로운 앨범의 발매 소식을 전했습니다. 저의 새로운 앨범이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앨범은 제 음악적 여정을 담고 있으며 여러분에게 가장 큰 사랑을 전하고 싶어요. 팬들은 그 소식에 열광하며 새로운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이번 앨범에는 박지현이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한 곡들과 함께 새로운 스타일의 음악도 포함될 예정이었습니다. 이번 앨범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곡들을 시도해보았어요. 여러분이 어떤 곡을 좋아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의 앨범에 대한 기대는 팬들의 마음속에 큰 설렘을 안겼습니다. 박지현은 음악 활동 외에도 사회공헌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부산 콘서트를 기념하여 팬들과 함께 지역 복지시설에 기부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콘서트 수익의 일부를 지역사회에 기부하기로 했어요. 팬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더하고 싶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이런 행보에 깊은 존경심을 가지며 그의 음악과 마음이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지현 씨가 이렇게 의미 있는 활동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함께 힘내서 좋은 일 많이 하길 바랍니다. 팬들은 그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의 뜻에 함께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부산 콘서트를 통해 박지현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다른 출발점을 찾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를 넘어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더 나아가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에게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의 말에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의 부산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는 매 무대마다 최선을 다해왔으며 이러한 그의 노력은 팬들에게 진심으로 전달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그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함께하는 감동적인 순간들을 이어가며 그들 사이의 소중한 인연을 더욱 깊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의 다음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 함께 걸어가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그가 얼마나 성실하고 열정적인 사람인지를 알게 되며 앞으로 그와 함께할 수 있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간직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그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만들어갈 감동적인 순간들과 팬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통해 음악의 새로운 길을 탐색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부산 콘서트는 그가 어떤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부풀게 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여정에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 부산에서의 특별한 순간들은 그를 더욱 성장하게 만들었고 앞으로도 박지현은 팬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며 더 나은 무대와 음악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그의 다음 여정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와 음악이 펼쳐질지 많은 이들이 그를 주목하고 응원할 것입니다. 이처럼 박지현의 부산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음악과 사랑, 그리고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소중한 경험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의 열정과 진정성이 담긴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함께 느끼며 그의 다음 음악적 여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